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려오신다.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게 하는 영이 그에게 내려오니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는다. 그는 눈에 보이는 대로만 재판하지 않으며 귀에 들리는 대로만 판결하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들을 공의로 재판하고 세상에서 억눌린 사람들을 바르게 논죄한다. 그가 하는 말은 몽둥이가 되어 잔인한 자를 치고 그가 내리는 선고는 사악한 자를 사형에 처한다. 아멘. 이사야서 십 장은 매우 무거운 장면으로 끝납니다. 아시리아라는 거대한 제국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 이스라엘과 유다를 징계했습니다. 결국 심판을 받아 멸망합니다. 나무가 베어지듯 나, 나라가 무너지고 다윗 왕조도 끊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자리, 그 절망의 자리에서 오늘 본문은 놀라운 소망을 선포합니다. 십일 장은 그러나로 시작하는 것은 아니지만 흐름상 분명히 절망을 뒤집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베어진 나무에서 새싹이 쏟아 돋아나듯 하나님은 새로운 왕을 세우십니다. 메시아를 보내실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합니다. 일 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입니다. 즉 이새의 줄기는 다윗 왕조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그 나무는 이미 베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왕조는 쇠락했고 정치적 힘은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어진 나무에서 새싹을 틔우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시작입니다. 인간의 눈에는 끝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계획은 끝이 아닙니다. 이 새싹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강력한 군대가 아니라 십자가를 지심으로 다스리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망한 것 같고 끝난 것 같고 더 이상 소망이 없어 보일 때 그때 하나님은 새 일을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은 아주 조심스럽게 메시아를 통한 구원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갑자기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래전부터 계획을 세우시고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의 모든 부분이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에 근거한 것임을 믿고 받아들이십니까? 메시아의 육신적인 족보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새의 줄기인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다윗의 자손이 영원히 왕노릇하리라는 예언을 이루셨습니다. 다윗이라고 하지 않고 이새의 줄기라고 한 것은 다윗의 비천함을 강조한 것입니다. 메시아의 낮아지심을 부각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정치적인 해방자로 생각했습니다. 영광된 다윗의 후손으로 환호했던 것과는 상반된 것입니다. 메시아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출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절망적인 시대 상황에서 비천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메시아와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려오신다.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게 하는 영이 그에게 내려오시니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영은 성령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성령님과 항상 동행하십니다. 예수님은 자기 능력으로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성령으로 다스리는 왕이십니다. 성령님의 속성은 첫 번째가 지혜의 영입니다. 이 지혜의 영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능력입니다. 두 번째, 총명의 영은 상황을 바르게 이해하는 통찰력입니다. 세 번째, 모략의 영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전략입니다. 네 번째, 권능의 영은 다스리는 능력입니다. 다섯 번째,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는 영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마음과 두려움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뛰어난 정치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된 왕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 통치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 다스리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통치는 정의롭고 생명을 살리는 통치입니다. 메시아의 순수한 신앙 열정을 나타낸 말입니다. 이러한 성령의 능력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직 수행에 반드시 필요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것들을 온전히 소유하셨습니다. 그래서 피조물인 인간들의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성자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 한 싹이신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십니다. 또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성령에 의해서 온전해지도록 자신을 내어드렸다면 우리는 더욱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삼 절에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는다고 했습니다. 즐거움으로 삼는다는, 삼는다는 말은 숨쉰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전생애가 성부에 대한 경건한 자세로 일관되었습니다. 보통 세상의 왕들은 권력을 기뻐합니다. 돈, 명예, 군사력, 사람들의 찬사를 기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릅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기쁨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 통치 방식이, 그 통치 방식이 이어집니다. 정의로운 재판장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삼 절에 그는 눈에 보이는 대로 재판하지 않으며 귀에 들리는 대로만 판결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메시아의 판단력은 인간의 판단력과는 다릅니다. 예수님의 심판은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마음을 보십니다. 소문이 아니라 진실을 보십니다. 우리는 종종 외모로, 소문으로, 편견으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실수하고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르십니다. 그분은 진리로 판단하십니다. 메시아의 판단력은 완전합니다. 메시아는 인간의 내면까지 뚫어보시면서 감찰하셔서 그 마음에 품은 것을 아심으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아니하십니다. 전지하시고 정의로우십니다. 거짓말 탐지기가 필요 없습니다. 사절에 가난한 사람들을 공의로 재판하고 그랬습니다. 메시아의 통치 성격을 말하는 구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홀대하지 아니하십니다. 사악한 통치와는 완전히 구별됩니다. 가난한 자는 정치적으로 가난한 자를 말합니다. 더 넓게는 재물이 많고 적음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는 자입니다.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를 말합니다. 메시아의 통치는 하나님만을 사랑하여 영적으로 육적으로 궁핍해진 그의 백성들에게 보상하는 축복의 성격을 띈 것입니다. 사절에 세상에서 억눌린 사람들을 바르게 논죄한다 그랬습니다. 억눌린 사람들은 온유한 자, 스스로 낮추어 평화를 이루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죄인임을 깨달아 자신을 스스로 낮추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약자를 위한 통치를 하십니다. 가난한 자, 억눌린 자, 소외된 자들이 억울함을 당하지 않는 나라, 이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사절에 그가 하는 말은 몽둥이가 되어 잔인한 자를 치고 그가 내리는 선고는 사악한 자를 사형에 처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폭력이 아니라 말씀의 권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가 세상을 심판하고 악을 무너뜨립니다. 메시아가 권능의 말씀으로 악인들을 징벌하십니다.
베어진 것 같은 다윗의 가무, 가문에서 새싹이 나왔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신 왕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기뻐하셨습니다. 정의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이 왕이 오늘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삶이 무너진 것 같아도 예수님 안에서는 새로운 시작이 있습니다. 세상이 불의해 보여도 예수님은 반드시 정의로 다스리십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예언한 가운데 오신 메시아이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성부 성령님을 영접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은 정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이사야는 칠백 년 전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부활로 영원한 승리를 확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여 이제 성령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은 이미 그러나 아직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성령의 싹이 움트도록 마음을 열고 메시아의 정의로 살아가는 정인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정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절망 속에 성령의 새싹을 심어 주소서. 메시아의 정의와 사랑을 본받아서 세상을 섬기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